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일 일 지나도록 내려오지 않자 그들의 눈에 보이지 않자 보이는 신을 만들으라고 아론에게, 이 산 아래에 남겨져 있는 아론을 협박을 하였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아론이 그 위협을 견디지 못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금귀걸이를 다 모았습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가장 귀중한 것을 모아서 사 절에 보시면 아론이 그것을 가지고 조각칼로 새겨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도널드 맥클로라는 분이 내가 만든 하나님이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냈다. 그들은 자기들을 구해준 하나님을 버렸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다만 하나님을 자기들의 기대와 요구에 맞게 자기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기들만의 것으로 변형시키고 만들어냈을 뿐이다. 저는 이 글과 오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오늘날에도 너무나도 많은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세상의 사람들이 자기들만의 금송아지를 새겨 만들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의 시간 전에 광야 한복판에 금송아지가 그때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성도인 우리 역시 우리조차도 우리만의 금송아지를 새겨 만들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여러분과 저는 어떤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갑자기 생겨난 황금 송아지는 어느 순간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과 저는 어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번 한 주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믿고 붙잡고 있는 금송아지를 다 몰아내고 오직 우리의 마음과 삶의 한가운데 주님만이 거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황금 송아지가 우리의 삶 속에서 몰아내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진정으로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